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피지컬 아시아를 극찬하는 몽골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쇼 7에서 9화에 열광하는 몽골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아마도 피지컬 아시아에 가장 열광하는 나라를 꼽자면 한국도 일본도 호주도 아닌 몽골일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봄에 브라질에서 폭싹 속았수다를 단체 관람하는 것을 보고 뿌듯함을 느꼈고, 지난 여름에는 K-POP 데몬 헌터스에 열광하는 미국 극장 싱어롱 현장에 흐뭇함을 느꼈습니다. 이번 가을에는 피지컬 아시아가 신드롬이 부는 몽골을 볼 수 있습니다. 몽골에서 이 쇼에 얼마나 열광하냐면 이 쇼를 몽골인들이 카페에 모여서 월드컵을 시청하듯 단체 관람을 할 정도라는 것입니다. 지난번 몽골 반응을 소개시켜드렸을 때 몽골인들은 이 쇼에 몽골팀이 출연하는 것만으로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이었는데 몽골이 4강에 오르자 더욱더 열광하는 모습입니다. 일단 몽골 언론에 올라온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몽골, 한국, 호주팀은 피지컬 아시아 데스매치 기둥밀기에서 1200kg의 기둥을 100바퀴 동안 밀어야 탈락을 피합니다. 피지컬 아시아의 가장 치열한 선수들은 피로, 두려움, 의심을 이겨내며 대의를 정의하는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피지컬 아시아는 땀, 민족주의, 슬로우 모션 영웅샷이 천둥처럼 뒤섞인 폭발적인 장면을 보여줍니다. 피지컬 100의 국제적인 스핀오프이지만 이번에는 몽골, 한국, 일본, 태국, 터키, 인도네시아, 호주, 필리핀 등 피지컬 경쟁이 다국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이 쇼는 경이롭게 보입니다. 세트는 방대하고 제작 품질은 영화에 가깝고 편집팀은 분명히 전세계 최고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국가대표팀은 몽골의 조용한 지구력, 한국의 경험, 필리핀의 투박한 카리스마, 호주의 헬스장 아저씨들의 허세와 같은 매혹적인 대조를 이룹니다. 문화적 원형이 압박감 속에서 충돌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진정한 스릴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얼리티 TV를 초월하고 원초적인 무언가가 되는 날것 그대로의 순간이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 참가자들의 심장박동을 거의 느낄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피지컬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을 헤쳐나가 팀을 이끌 때 그것은 순수한 영화적 승리입니다. 최고의 피지컬 아시아는 인간의 능력과 팀 정신에 대한 반짝이는 테스토스테론 기념비입니다. 하지만 비틀거리더라도 결코 지루하지 않습니다. 경쟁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터무니없고 고무적일 수 있는지 일깨워주는 쇼입니다.
저는 피지컬 100을 좋아했고 피지컬 아시아를 보기 시작했을 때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 전혀 몰랐습니다. 참가자들이 국가대표팀에서 경쟁하는 것을 보고 매우 기뻤고 우리나라인 몽골이 대표되는 것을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가 끝난 후 나는 흥분된 마음으로 환호하며 국기를 흔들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피지컬 100의 개념은 팀 결속력과 국가 정신이 추가되면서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피지컬 아시아를 보는 것은 시각적으로 놀랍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흥미진진했습니다. 남은 마지막 에피소드가 방영되기를 기다리며 몽골을 초대해준 한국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피지컬 아시아에 열광하는 몽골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해외 몽골인들을 소개할 뿐만 아니라 우연히 채널을 돌리다가 레슬링을 보게 되면 적어도 오르콘 바야르가 있는지 찾아보기 시작할 겁니다. 몽골 아이들도 유도, 서커스 그리고 다른 스포츠들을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 기쁩니다. 저는 우리처럼 시골에서 자라서 삶과 가까운 아이들만이 키가 작은 사람이 장승 세우는 것에 더 유리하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보다 이 쇼가 아름다워요. 감사합니다. 허들에서는 작은 실패였지만 우리 팀이 압도적으로 이겼으니 상관없어요. 장승 버티기는 정말 잘했어요. 다음 라운드는 호주를 꺾고 통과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다음 주 동안 SNS를 완전히 끊고 편안하게 시청하겠습니다. 오르콘 바야르의 레슬링을 보고 반응했다면 감동적이었을 겁니다. 5라운드부터 모든 사람의 시선이 오르콘 바야르에게 쏠렸습니다. 정말 영화 같은 장면이었습니다. NETFLIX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오르콘 바야르는 한국인들에게 자신을 알렸을 뿐만 아니라 국내 레슬링의 인기를 더욱 높였습니다. 이 쇼를 다시 보고 나니 정말 설레고 자랑스러웠어요. 아름다운 말을 하는 청년, 국가의 사자, 오르콘 바야르. 몽골은 정말 최고예요. 몽골에서도 젊은이들이 이런 용감한 쇼를 펼쳐줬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멋진 쇼였습니다. 이 쇼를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커다란 서커스홀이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팀은 그대로 남을 겁니다. 첫 에피소드가 시작되었을 때 대회 마지막 라운드에 파란색 천이 있었습니다.
정말 대단했어요. 몽골 선수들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인내하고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고 눈물이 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우리 팀은 정말 강하고 빠르고 재치있고 유머러스한 팀이에요. 그들은 몇 번의 실수를 했지만 끝까지 해낸 선수들이에요. 저는 몽골과 한국이 상위 2위를 유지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몽골팀의 카리스마 부족을 비판하는 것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오르콘바야르는 한국과 비슷한 전술을 사용했지만 팀원들에게 알리지 않고 그런 전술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칭찬을 정말 잘하는데 그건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에요. 한국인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를 지지하고 존중해주는 건 정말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 몽골 사람들 중 일부는 다른 나라 사람들을 욕하고 무시하는 것에 대해 실망하고 부끄럽기도 합니다. 전 세계 사람들은 몽골인들의 겸손함을 좋아합니다. 필리핀 사람들도 페이스북에서 우리를 매우 지지해주네요. 감사합니다. 사실 A조 경기를 보고 좀 걱정됐어요. 터키가 탈락해서 다행이었어요. 호주, 한국, 일본에 이런저런 말을 할 수는 없었지만 다른 나라들을 상대로는 정말 잘 이겼죠. NETFLIX에서 한국인은 몽골인만 칭찬했다. 이 기세를 잃지 않고 위대한 역사를 남긴 징기스칸의 피가 우리 피 속에 흐른다는 것을 잊지 않고 유목민의 풍습을 잊지 않고 몽골을 세계에 알립시다. 이제 호주를 무너뜨릴 기회입니다. 저는 몽골인으로 태어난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다른 나라와 전 세계에 우리 몽골이 이렇게 잘 알려진 건 정말 기적 같아요. 팀원들 모두 존경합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팀장과 한국 팀장 동현은 참 똑똑한 것 같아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몽골에서 이 쇼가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댓글 반응입니다. 앞으로 이 쇼는 몽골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더 많은 인기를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피지컬 아시아 시즌2가 제작된다면 이 쇼에 참가하려는 아시아 국가들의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I wish I could give you up, but you're my new favorite drug. Enter into my blood, run with my toxic love. Look how you make me happy. You take a hold of me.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